지금 낚시 왔습니다. 곧 낚시를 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간단하게 차 뒤에다가 텐트를 쳤어요. 지금 여기 항구인데 요 항구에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덥습니다. 더워요. 오늘은 귀여운 강아지랑 같이 왔어요. 귀여운 초코라는 강아지인데, 초코 어디 갔니? 초코 여기 있네. 초코 어디 있냐면요, 초코 여기 지금 있어요. 개껌 하나 물려줘가지고 지금 행복해하면서 먹고 있어요. 초코 3개월이에요. 아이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 초코. 냠냠냠냠 개뽀닥이 먹고 있어요. 오늘 초코랑 구름이랑 이렇게 캠낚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다른 새로운 텐트를 가져왔어요. 낚시하니까 쉘터보다 이렇게 텐트가 편하더라고요. 어디든지 칠 수 있고. 너무 예쁘죠, 텐트. 여기가 이제 오늘의 보금자리입니다. 지금 이렇게 전기 담요를 장판처럼 이렇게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엉덩이는 따뜻해요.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댕초코예요. 일로 하나. 엄마 줄 거야? 우리 구름이도 아직 애기예요. 엄마 품이 좋아요. 우리 구름이도 이렇게 두 마리. 댕초코예요. 추워? 댕초코 추워? 우리 구름이 의젓해요. 이제 못 나가요. <laughs> 못 나간다. 앙풍망 쳐가지고. 에이, 나가고 싶은가 봐요. 건전지 넣는 데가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뺀지 오랜만에 난로를 꺼내니까 건전지를 여름 내내 빼놨다가 지금 끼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그렇지. 그렇지. 아니.
위에서부터. 그치. 완전 붙여. 끝에서부터 붙여. 아니야.
됐잖아. 뭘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됐어.
뭘 아니야, 됐는데.
알았어, 됐어. 됐다고 해. 오늘 최애 맥주 가져왔어요. 거위. 최애 맥주는 거위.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뭐야, 이거 와사비 맛이잖아. 매워. 뭐야, 이 넓은 데서 꼭 거기 위에 올라가서 그러고 자야겠니? 뭐야? 초코 좋아? 여기 올라오니까 좋아? 지금 텐트 안에 이렇게 따뜻해요. 구름이는 아빠만 바라보고 있고 낚시하고 있어요, 아빠는. 아빠 물고기 많이 잡아오세요. 아빠 물고기 많이 잡아오세요. 해. 물고기 많이 잡아오세요. 저희는 여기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코가 분리불안이 없어졌네. 내 근처에서 떠나질 않더니 이제 아주 잘 싸돌아다녀요. 저렇게 혼자 아주 신났어. 자, 이제 들어가서 보자. 아, 이 안에 천국이네, 천국. 위에는 따뜻해. 아, 일어서는 게 더 따뜻해. 다 열이 위로 올라가니까 일어서면 훈훈합니다. 초코야, 들어와. 아이고, 잘했어요. 초코 들어왔어?
아니, 저 방울을 안 가져왔다는 거 아니야. 아씨.
아이고, 못 탔구나, 우리 애기.
야광도 하나 안 가져오고.
자야 되는데 내 자리를 차지했어요. 초코가 내 자리를 차지했어. 난 어디서 자?
평화로운 아침입니다. 귀여워. <laughs> 둘이 같이 두리번 두리번. 아유, 귀여워. 밖에 뭐 있어? 우리 애기들 잘 잤어요? 다음 목적지로 여기 물고기가 안 잡혀가지고 좋은데 다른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예쁘다, 해변. 겨울에 해변 예뻐. 산도 예쁘고 눈이 살짝 쌓여가지고 산이 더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 와, 바다다. 거직 해변에 왔어요. 지나갈 거예요. 일단 물고기가 나와야 돼, 우리가 멈추. <laughs> 어쩌다 이렇게 됐지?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물고기가 나와야만 멈출 수 있는 이 신세가 돼버렸네. <laughs> 낚시 시작한 다음부터 아주 능동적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마지못해 끌려다니던 사람이 이제는 막 알아보고 막 어디 갈까 하고 막. <laughs>
<laughs> 문제는 전부 다 이런 방파제 알아본다는 거. <laughs>
그게 좀 문제야. 다 방파제야, 가자는 데가.
아.
아, 여기 좋다. 저쪽에다 치면 좋을 것 같아. 저쪽에다가 텐트를 치면 좋을 것 같아. 아, 너무 멋있다. 초코 양말 짝재기로 신겨갖고 나왔어요. 너무 바빴나봐요. 너무 바빠서 양말 짝재기로 신고 나왔어요, 초코. <laughs> 예, 예뻐. 초코 예쁘다. 아, 아야! 아야! <laughs> 아, 좋다.
저녁에 비가 잡혀 있어가지고 약간 좀 덜 맞으라고 위에다가 타프를 뒤집어 씌웠어요. 싸우면 밥 안 줄 거야. 기다려, 기다려. 자, 구름이랑 초코 맘마 먹습니다. 초코야, 초코 일로 와. 따로따로 떨어뜨려서 먹어야 돼. 싸우니까. 자, 초코 먹어. 초코 밥 먹어요. 거의 1분 컷이에요. <laughs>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이야, 진짜 잘 먹는다. <laughs> 다 좋아. 초코는 다 좋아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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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초코야! 초코 여기 맘에 들어? 새로운 집인데? 초코 새로운 집 맘에 들어요?
만져도 돼요?
네, 안 물어요. <laughs> 다 좋아해요. <laughs>
귀여워.
어?
우리 잘 옮기.
<laughs>
시신 부검 결과 누구로 나왔다고? 박민호라고 진광대 배구 선수였다고 합니다. 박민호? 네.
자고 일어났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문을 딱 열면 장난 아니죠? 초코 잘 잤어요. <laughs> 초코 잘 잤어요. 아, 이게 무슨 물고기야? 종류는? 귀여워. 볼락? 볼락새끼래. 볼락새끼. 응? 오,
잠깐만.
귀엽다. 누워졌어요.
밝은색 텐트의 장점은 이렇게 안에 조명이 새어나와갖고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왜? 호랑이 틀어줄까? 호랑이? 예? 호랑이 틀어줄까? 호랑이? 호랑이 강아지가? 강아지가 좋아하는 소리? 뭐 해볼까? 오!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소리야? 이 정도로 화질이 좋지 않았는데 화질이 진짜 엄청 좋아졌어요. 아, 화질이 진짜 장난 아니네.
기다려봐.
달려라 보험 택시! 우리 집으로 데려가줘, 택시야!
텐트만 열면 저렇게 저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애기, 여기가 집이야. 여기가 집인 줄 알아요. <laughs> 며칠 여기서 잤더니 텐트 안에 쏙 저렇게 들어가 있어. 집이 참. 아이고. 경사가, 와, 그냥 산을 올라가야 돼. 이게 진짜 좋은데 경사가 파이야.
타이어 완전 얼마 안 되네. 우와.
거기다 앞에 차 오잖아. 그럼 더 파이야. 대게회, 대게다, 대게. 우와, 게 많다. 맛있겠다. 지금 아점 먹으러 왔습니다. 신기하네. 냄새는 좋다.
유명한 빵집이네.
그런가 봐. 부흥했지.
여기 물에 15,000원이네.
못 싸다.
근데 그 집은 어디 있었어?
어디?
냄비물에.
생선구이, 라이버구이, 생선구이, 멍게 해삼, 전복. 멍게 해삼 먹고 싶어요. 먹어? 멍게 해삼?
아니, 먹고 싶으면 먹어.
야, 반찬 많다.
네, 어서오세요.
따뜻. 우와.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네.
따뜻한 지금 막 한 밥. 이야, 여기 길이 끝까지 계속 온도가 유지되니까 비린내가 안 나.
이게 붙으면 붙은 거. 이렇게 먹어야겠는데.
야, 진짜 잘 먹네. 아유, 멋있어라. 바다가 진짜 파라네. 겨울바다가 멋있긴 멋있네. 또 여름바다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멋있습니다.